룻은 직면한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밭으로 나갔습니다. 밭에서는 베들레헴 사람들이 보리 가을을 하고 있었습니다. 룻은 그들 뒤로 다니면서 땅에 흘린 이삭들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룻은 아침 해가 중천에 떠오를 때까지 열심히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때 밭 주인이 그 밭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 그는 낯선 한 여인이 이삭을 줍는 것을 보게 되고요. 저 여인이 누구인지를 이를 감독하는 젊은이에게 물어봅니다. 여인이 다름 아닌 자신의 친족인 엘리멜렉의 며느리임을 알게 되고요. 보아스는 이 여인이 아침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는 룻에게 호의를 베풀기로 생각하게 되는데요. 호의라게 되면 아주 따뜻한 마음이지요. 예. 룻을 위해서 그 어떤 배려를 베풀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인 룻기 2장 8절부터 16절에서 보아스가 베푸는 세 가지 호의가 나옵니다. 첫 번째 호의는 자기 밭에서 계속하여 이삭을 줍도록 허락합니다. 제가 8절 말씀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새댁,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으시오. 이삭을 주우려고 다른 밭으로 가지 마시오. 여기를 떠나지 말고 우리 밭에서 일하는 여자들을 바짝 따라다니도록 하오. 보아스의 말에서 우리는 당시 사회적 상황을 그려보게 됩니다. 당시 사람들은 누군가가 가을을 하고 있는 밭에 들어와 이삭을 줍는 것을 불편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이삭을 주우려면 사람들의 눈치를 봐야 했던 것입니다. 혹시라도 일꾼들이 밭에서 내쫓으면 다른 밭으로 가서 이삭을 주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보아스는 룻에게 사람들의 눈치를 안 봐도 된다는 호의를 베풀고 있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고 자유롭게 이삭을 주우라고 허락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점심 식사 후에 일꾼들을 시켜 단에서 조금씩 이삭을 뽑아 흘리라고 지시합니다. 보리를 가을에서 묶어놓은 그 단에서 조금씩 이삭을 뽑아가지고 땅에 흘리라 라고 지시한 것이지요.
룻에게 호의를 베푸는 보아스를 바라보면서 갖게 되는 의문이 있습니다. 보아스가 이왕에 룻을 돕고 싶다면 가을한 곡식 몇 단이라든지 아니면 탈곡한 곡식 한 포대를 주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하여 이삭을 줍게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유한 사람인 보아스가 남도 아닌 친족을, 그것도 가난한 친족을 돕고자 한다면 가을한 곡식 몇 단이라든지 탈곡한 곡식 한 포대 정도는 줄 수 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궁금해지지요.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이 룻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에요. 보아스는 룻의 입장에서 사려 깊은 배려를 베풀고 있습니다. 여러분, 룻을 보십시오. 룻은 도움을 구하기 위해 밭에 온 게 아니에요. 룻은요, 스스로의 힘으로 직면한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밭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귀한 모습이에요. 보아스는 이러한 룻의 심정을 헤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일꾼들에게 이삭을 조금씩 뽑아 흘리라고 지시했던 것이에요. 일꾼들이 눈에 띄게 이삭을 많이씩 뽑아 흘렸다면 룻은 더는 그 밭에서 이삭을 주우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룻의 심정을 보아스가 헤아려 보고 룻이 눈치챌세라 조금씩 조금씩 이삭을 뽑아 땅에 흘리라고 지시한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구제와 섬김은 어떤 자세로 해야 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나의 입장에서 구제하고 섬기는 것은 진정한 구제와 섬김이 아닙니다. 수여자의 입장이 아닌 수혜자의 입장에서 구제와 섬김을 행할 때 그것이 진정한 구제가 되고 섬김이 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잠실교회에서는 탈북민 가정을 돕기 위해 고구마 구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수십 명의 청년들이 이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있는데 정말 그들의 그 얼굴에서는 정말 우리가 귀한 섬김의 활동에 참여했다는 그러한 자부심이 비쳐나고 있습니다. 아주 신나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도 잘 팔리고 있어요.
저도 그 행사에 참여하고 있는데 어제는 거의 150만 원 가까이 팔았습니다. 예. 정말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하지요. 12월의 한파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추위를 싹 밀어내고 있는 것은요, 정말 그분들이 섬기는 그들의 그 귀한 미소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후 5시부터 저녁 9시까지 봉사하는데 정말 즐겁게 웃으면서 성탄의 분위기를 막 고조시키면서 그렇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정말 귀하지요. 이분들이 이렇게 고구마를 팔아가지고 그 수익을 탈북민 중에서 어려운 가정들에게 도와주는데 그 전달하는 방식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다라게 되면은 그 사람들을 교회로 불러가지고 그 어떤 전달식이라는 행사를 진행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기념사진도 찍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잠실교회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송파구에 있는 모 기관으로부터 탈북민들 가운데서 어려운 사람들이 누구누구인지 일단 선별받습니다. 그리고 이 고구마를 판 그 전액을 그 기관을 통해서, 즉 공기관을 통해서 어려운 탈북민들에게 나눠줍니다. 예, 참 좋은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받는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왼손이 하는 거 오른손이 모르게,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은밀히 이렇게 섬기고자 하는 모습 참 귀합니다. 여러분, 현재 룻의 모습도 참으로 귀합니다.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보아스가 취했던 이러한 룻의 입장에서 섬기고자 하는 그 모습도 참 귀한데, 또 한편 룻이 보여주는 모습도 굉장히 귀합니다. 그녀는 누군가 도와주기를 앉아서 기다리지 않습니다. 일어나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밭으로 나갔습니다. 룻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자 밭으로 나감으로써 그 다음에 어떤 일을 만나게 되었습니까? 보아스라는 귀인을 만나게 되었지요. 보아스의 도움으로 직면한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은 앉아서 기도만 드리는 사람 통해서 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기도드리고 일어나 움직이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룻이 자리에서 일어나 밭으로 나가자 하나님께서 그녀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데 보십시오. 룻이 도착한 그곳은 다름 아닌 남편의 친족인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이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이에요. 우리 교회는 지난달에 경기도권으로 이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결정이 나면 앉아서 기도만 드리면 향후 우리가 이전할 교회가 저절로 생길까요? 아닙니다. 룻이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듯이 우리도 움직여야 합니다. 저는 매일같이 기도드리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름 가까이 이곳저곳을 다녀보고 있습니다. 화성시 동탄 지역 제가 2번 갔댔고요. 용인 지역 4번 갔댔습니다. 이외에도 부동산 사이트를 자주 접속하여서 교회 이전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룻이 이삭을 찾아 밭을 이리저리 헤매듯이 저는 교회 이전할 곳을 찾아 이리저리 헤매고 있습니다. 룻은 밭을 헤매며 이삭을 줍는 가운데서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인생의 대역전이 시작되게 됩니다. 우리도 지금의 노력을 지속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훌륭한 장소를 찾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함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리며 움직입시다. 앉아있지 말고 일어나 움직여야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 봉착했을 때 힘을 내어 움직이는 자세는 신앙인의 삶에서 반드시 구현되어야 합니다. 코로나가 휩쓸고 지나간 뒤부터 사람들은 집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려도 된다라고 쉽게 생각합니다. 부득이한 사정이 아닌 다음에는 집에서 일어나 교회로 나와야 합니다. 움직여야 합니다. 그 걸음이 곧 룻이 이삭을 줍는 걸음이며 그 걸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주위에 불신자들이 있으면 찾아가 손을 잡고 교회로 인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여러분의 일터에서도 이와 같은 자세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한 자를 들어서 역사하시고 그들의 삶을 축복으로 인도하십니다. 게으른 자들은 평생토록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일터에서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어떤 자세로? 움직이는 자의 자세는 곧 성실한 자의 자세이지요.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신실하고 성실하고 존경받는 그런 삶을 꼭 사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이익만을 생각하면 여러분은 게으른 사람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장은 여러분을 일터에서 내쫓을 것이에요.
회사에서 일할 때 그 일을 나의 일처럼 생각할 때 사장은 감동하게 됩니다. 예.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의 삶에 축복도 임하게 되는 것이에요. 항상 기억합시다. 하나님 말씀 보게 되면은요, 늘 성실해라, 최선을 다해라, 움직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내 이익만 주판을 튕기면서 생각하고 말로만 이러쿵저러쿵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면은 그 뜻을 향해서 움직여라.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신앙생활에서든 반드시 표현해야 된다. 어떻게? 몸으로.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룻이 이삭을 주울 때 누구보다 부지런하게 이삭을 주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 모습을 보며 보아스는 룻이 어떤 여성인지를 눈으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까요? 룻은요, 밭에서 이삭을 주울 때 그냥 대충대충 그렇게 줍지 않았어요. 누가 봐도 탄복할 정도로 열심히 부지런히 이삭을 주었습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보아스는 그 모습을 밭에 나와가지고 직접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 순간 이 여성이 어떤 여성인지 이 여성의 됨됨이를 보아스는 깨닫게 된 것이지요. 보아스는 이미 사람들의 그러한 그 전하는 말을 통해 가지고 룻이라는 여성이 얼마나 괜찮은 여성인지, 시어머니를 잘 모시는 정말 정말 괜찮은 여성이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귀로는 들었어요. 그런데 밭에 나와가지고 정말 들은 대로 이 여성이 정말 괜찮은 여성이구나. 그 성실하게 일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확인하게 되었다는 것, 우리가 더불어서 마음에 잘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해요. 그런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과의 만남이 생기게 되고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역사적인 사변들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보아스가 베풀었던 첫 번째 호의는 자기 밭에서 계속하여 이삭을 줍도록 했습니다. 누구에게? 룻에게. 보아스가 룻에게 베푼 두 번째 호의를 찾아봅시다. 그것은 젊은 남자들이 룻을 희롱하지 못하도록 보호합니다. 제가 9절 말씀 앞부분만 읽겠습니다. 우리 일꾼들이 곡식을 거두는 밭에서 눈길을 돌리지 말고 여자들의 뒤를 따라다니면서 이삭을 줍도록 하시어. 젊은 남자 일꾼들에게는 댁을 건드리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두겠어.
보아스의 말에서 당시의 사회적 상황이 그려집니다. 당시 젊은이들이 외지에서 온 여성들을 성희롱의 대상으로 여겼던 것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룻은 가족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금 신변의 위험을 무릅쓰고 이삭을 줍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홈페이지에 실린 기사를 보니 오늘날에도 한국의 일부 사람들이 이주민 여성들을 성희롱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타국에서 온 연약한 여성들을 성희롱의 대상으로 여기는 못된 악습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보아스는 사회적 분위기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룻이 여성들과 함께 일하도록 조치를 취합니다. 그리고 룻의 신변을 잘 지켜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 봤더니 직접 젊은이들에게 이 여인을 건드리면 안 된다고 단단히 모를 박습니다. 여러분, 보아스는 베들레헴 마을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이에요. 그는 단순히 농사만 짓는 농부가 아닙니다. 그에게는 룻을 희롱하는 자들을 응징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내가 젊은이들이 당신을 건드리지 못하도록 단단히 일러 두었다고 말함으로써 룻의 신변을 철저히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보아스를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철저히 보호해 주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이 그려집니다. 여러분, 형제들에 의해 노예로 팔린 요셉을 끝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합의 박해로부터 엘리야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 아래로 나아오는 백성들을 끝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보아스의 모습에서 비쳐나고 있습니다. 당시 룻은 이방 여인인 동시에 과부이며 거기에다 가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한마디로 비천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보아스는 최선을 다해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신 하나님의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얼마나 정말 흡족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자와 나그네 된 자를 보살피는 그 모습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니 보아스가 룻에게 베푸는 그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께서 기쁘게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하나님의 마음을 푼 사람이었으며 그 마음을 룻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성품을 지내야 합니다. 보아스와 같은 성품을 지내야 된다고요. 주위에 여러분의 보호를 필요로 한 사람이 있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의 마음으로 룻을 섬기는 보아스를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도 보아스처럼 주위의 어려운 사람들을 보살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뜻하게 말입니다. 그렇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임을 항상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베푼 두 번째 호의가 젊은 남자들이 룻을 희롱하지 못하도록 룻의 신변을 보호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베푼 세 번째 호의는 하인들이 준비한 물을 마시게 합니다. 9절 하반절 제가 읽겠습니다. 목이 마르거든 주저하지 말고 물단지에 가서 젊은 남자 일꾼들이 길어다 둔 물을 마시도록 하시오. 보아스가 한 말입니다. 보아스는 룻이 마실 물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눈치챕니다. 룻은 지금 물을 준비하지 못한 것이에요. 이 사실을 보아스는 눈치챕니다. 그래서 룻에게 하인들이 준비해온 물을 마음껏 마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땀 흘리며 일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요, 마실 물입니다. 물이 있어야 해요. 갈증을 참고 일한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보아스의 호의로 룻은 목이 마르면 밭머리에 있는 물동이의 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보아스는 룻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 헤아리고 있으며 그 부분들을 다 해결해 주고 있습니다. 룻이 마음 편히 이삭을 줍게 하고, 룻이 젊은이들이 희롱부터 막아주고, 룻이 갈증의 문제 겪을세라 다 해결해 줍니다. 그러고 보면 보아스는 참으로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입니다. 보아스가 하인들이 준비한 물을 마시라고 말하지 않았다면 룻은 목마름을 참고 일해야 했을 것입니다. 타인이 겪는 고통을 헤아리는 마음은 여러분, 그 저절로 생기는 거 아니에요. 인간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따뜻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내 이익만을 추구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내 이익을 중심에 두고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고통에 귀를 막아버립니다. 힘들어하든 말든 울부짖든 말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괴로워하든 말든 자기 원하는 것만 챙기려고 합니다. 제가 TV에 나오는 그 김창욱 쇼를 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가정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희생시키고 있었습니다.
정말 남자들이요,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자신을 희생하는 그들의 그 삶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막 감동받게 됩니다. 그 여러 사람들의 사연을 듣다가 한 여성이 말하는 사연을 들었는데, 이 여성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가정의 이 생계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꿈은 접고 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억척같이 일해가지고 가정을 지켜냅니다. 그분이 이야기하다가 눈물을 떨구는데 막 울컥하더라고요. 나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멋있게 사는 사람들은요, 나 중심으로 내 이익만을 위해서 헤매는 사람들이 결코 아닙니다. 정말 가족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시키면서 살아가는 삶을 보면서 야, 정말 박수 쳐드리고 싶고 정말 훌륭한 삶을 산다라고 격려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삶이 어때야 할까요? 나 이익을 위해서 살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명심합시다. 절대로. 나 이익만을 위해서 살게 되면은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헤아려 볼 수가 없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지조차 못합니다. 이 보아스란 사람은요, 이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따뜻한 그러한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파악하고 있는 것이에요. 룻이라는 여성이 목말라 할까봐 물 하나 제공해 준 것이 뭐 그리 대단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이 룻이라는 여성이 밭에서 일할 때 갈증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었습니다. 언제든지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어요. 섬세하게 베풀어주면서 정말 그 정을 정말 감동하는 그 가운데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이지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정. 너무나 귀한 것이에요. 그 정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보아스의 삶에서 나타나고 있고 우리 모두의 삶에서도 그 이타적인 정, 타인의 고통에 귀를 기울이는 그러한 정의 귀한 마음들 여러분 모두가 지니시기를 바랍니다. 보아스가 이처럼 룻에게 깊은 호의를 표시하자 룻이 어떻게 합니까?
제가 10절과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자 룻은 엎드려 이마를 땅에 대고 절을 하면서 보아스에게 말하였다. 저는 한낱 이방 여자일 뿐인데 어찌하여 저 같은 것을 이렇게까지 잘 보살피시고 생각하여 주십니까? 13절 룻이 대답하였다. 어른께서 이토록 잘 보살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른께서 거느리고 계신 여종들 축에도 끼지 못할 이 종을 이처럼 위로하여 주시니 보잘것없는 이 몸이 큰 용기를 얻습니다. 감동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룻은 하나님의 호의에 완전히 감격해 하는 것. 우리가 지금 이 보아스가 보여주는 이 정을 통해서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룻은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따뜻한 정을 지금 경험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지금 그 따뜻한 주님의 그 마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룻은 어떻게 하나 봤더니 자신이 표현할 수 있는 최선의 감사를 나타내는데요. 이마가 땅에 닿도록 엎드려 절을 하면서 나는 당신의 요종들 축에도 끼지 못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배려를 베풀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여기서 룻이 지닌 훌륭한 인격이 비쳐납니다. 룻은 매우 겸손한 사람인 동시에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겸손함과 감사, 네, 룻의 모습에서 지금 그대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겸손과 감사를 몸에 배인 사람이 룻이지요. 룻을 보십시오. 한없이 자신을 낮추며 보아스 앞에 엎드려 있는데 우리가 이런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보아스에게 최선을 다해가지고 그 고마움을 엎드려 절함으로써 표현하고 있는데 한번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시다. 언뜻 보기에는 보아스가 마치도 룻에게 한 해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식을 그냥 선물로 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은혜에 감격해가지고 저렇게 엎드려 절하면서 굉장히 감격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잖아요. 실상은 밭에 들어와서 이삭을 줍도록 허락해 준 것이고, 내 젊은이들부터 신변 보호를 해주고 마실 물을 준 것이에요. 그것이 전부예요.
외부인이 보기에 보아스가 베푼 호의는 일상적인 적은 호의일 수 있습니다. 그래봤자 자기 밭에서 이삭을 줍도록 허락한 것이라고 쉽게 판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룻은 보아스의 호의가 얼마나 귀한 호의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격해하면서 고마움을 표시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룻이 지닌 인격이 얼마나 훌륭한지가 딱 안겨옵니다. 타인이 나에게 베풀어주는 그 호의, 그 무게, 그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를 아는 사람이 누구다? 룻이에요. 여러분, 너무 훌륭한 인격을 룻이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훌륭한 인격을 지닌 보아스와 룻을 우리가 바라보았습니다. 한 사람은 비천한 사람에게 최선을 다해 호의를 베풀고, 다른 한 사람은 그 호의에 한없이 감사해하며 자신을 낮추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은 우리의 가슴을요, 따뜻하게 녹여주고 있습니다. 남은 한 주도 여러분의 삶에서 이와 같은 품위 있는 사랑의 인격이 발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